혹시 철길 아래에 깔린 자갈, 그냥 평범한 돌멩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오늘은요, 철도의 숨겨진 심장이자 궤도에 보이지 않는 충격 흡수 장치인 이 도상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문장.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이 자갈층에 사실은요, 어마어마한 공학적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맞아요. 바로 그 질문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자갈, 그러니까 도상의 정체가 대체 뭐고 왜 이렇게까지 중요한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도상의 역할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궤도의 스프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냥 돌을 쌓아놓은 게 아니라 전체 철도 시스템을 탄탄하게 받쳐주는 일종의 탄성체 같은 거라는 말이죠.
우선 정확한 정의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상은 침목, 그러니까 레일을 받치고 있는 그 구조물 바로 아래에 깔려있는 자갈층을 말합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세 가지예요. 하중분산, 진동 흡수, 그리고 배수. 꼭 기억해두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수백 톤짜리 기차가 쌩쌩 달릴 때 그 무게와 충격이 얼마나 엄청날까요? 도상은 바로 그 어마어마한 힘을 부드럽게 흡수해서 땅으로 안전하게 흘려보내는 아주 결정적인 완충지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네 가지 기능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째, 기차의 무거운 하중을 넓게 착 퍼뜨려서 땅이 푹 꺼지지 않게 막아주고요. 둘째, 기차가 덜컹거리는 진동을 싹 흡수해서 승차감도 좋게 하고 궤도도 보호하죠. 셋째, 비가 와도 물이 고이지 않고 잘 빠지게 해서 땅이 약해지는 걸 방지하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궤도가 살짝 틀어지더라도 쉽게 고칠 수 있게 해줍니다. 와, 정말 팔방미인이죠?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이 도상이 과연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과거에 그냥 평범한 돌멩이에서 시작해서 오늘날의 최첨단 스마트 소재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눈부신 진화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바로 이 표가 그 진화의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데요. 가장 흔하게 쓰는 화강암 같은 자연 쇄석부터 제철소에서 나오는 찌꺼기 같은 산업 폐기물을 재활용한 인공골재, 그리고 다리 같은 구조물의 무게를 줄여주는 경량골재도 있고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바로 이 탄성도상이에요. 자갈에 고무를 섞어서 진동이랑 소음을 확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시끄러우면 안 되는 도심이나 지하철 구간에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 돌이나 막 가져다가 철길에 깔 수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 도상자갈이라는 건요, 아주 고도로 설계된 일종의 엔지니어링 소재고요. 굉장히 엄격한 품질 기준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내구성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수백 톤의 기차가 매일같이 그 위를 지나다니는데 그 엄청난 충격과 마찰을 오랫동안 끄떡없이 견뎌내야 하잖아요. 타협이 있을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나온 아주 중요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30% 이하. 이게 뭐냐면 디벨 시험이라는 마모 저항성 테스트의 합격선인데요. 쉽게 말해서 자갈을 쇠구슬이랑 같이 통에 넣고 마구 회전시켜서 얼마나 닳아 없어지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때 원래 무게의 30% 이상이 가루가 돼서 사라지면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기준으로 강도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기준이 훨씬 더 구체적이에요. 자갈 크기는 2.5에서 6.3cm 사이여야 서로 잘 물물려서 안정적이고요. 납작한 돌멩이는 충격에 약해서 쉽게 깨지니까 전체의 25%를 넘으면 안 돼요. 또 물을 너무 많이 흡수하면 겨울에 얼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흙먼지 같은 게 많으면 물이 안 빠져서 곤란하겠죠. 이 모든 항목 하나하나가 결국 궤도의 안전과 직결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시선을 미래로 한번 돌려볼까요? 도상기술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혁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유지보수하는 방식부터 소재까지 모든 게 빠르게 바뀌고 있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탄성도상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일반 자갈 쓸 때랑 비교해서 진동은 15에서 30%나 줄어들고 소음은 훨씬 더 크게 감소하는 효과가 있죠. 이러니 터널이나 도심 지역에서 왜 이 기술을 선호하는지 바로 이해가 되시죠? 여기 또 하나의 놀라운 숫자가 있습니다. 30%. 이게 뭐냐면요. 교량 위에서 아주 가벼운 경량도상을 사용했을 때 줄일 수 있는 무게입니다. 다리 전체가 짊어져야 할 부담을 엄청나게 덜어줄 수 있는 그야말로 대단한 혁신인 거죠.
미래는 정말 상상 이상입니다. 자갈 하나하나에 센서를 심어서 실시간으로 상태를 확인하는 스마트 도상 기술, AI가 사진만 딱 보고도 품질이 좋은지 나쁜지 판단하는 시스템, 그리고 가상 공간에 현실과 똑같은 궤도를 만들어서 시뮬레이션하는 디지털 트윈까지. 예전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기술들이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요, 단순히 좋은 재료를 쓰는 것에서 그치지 않아요. 훨씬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전체 수명 주기를 놓고 성능을 따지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바로 REMS와 LCC입니다.
이 표가 바로 그 개념을 잘 보여주는데요. REMS라는 건 신뢰성, 가용성, 보수성, 안전성의 앞글자를 딴 거예요. 얼마나 믿을 수 있고 오랫동안 문제없이 쓸 수 있고 고치기 쉽고 안전한지를 종합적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LCC는 뭐냐면 당장 사는 비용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들어갈 유지보수 비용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가장 경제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장기적인 관점의 최적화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도상은 그냥 기차를 받쳐주는 돌무더기가 아니었습니다. 궤도가 제대로 숨을 쉴 수 있게 하고 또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의 폐와 같은 존재였던 거죠. 다음에 혹시 기찻길 옆을 지나가시게 되면 발밑의 자갈들을 한번 새로운 눈으로 봐주세요. 아마 전과는 전혀 다르게 보일 겁니다.